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얌야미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해온 음식은 마라탕. 구독자님들이 맛있는 음식 좀 먹어달라 그래가지고 오늘 마라탕 제가 좋아하는 거 가져와 봤어요. 지금 아직 밥도 한 끼도 못 먹어서 너무 배고픈데 얼른 먹어볼게요. 잘 먹겠습니다. 소고기랑 양고기 선택하는 것 중에서 저는 양고기를 선택했습니다. 고수, 제가 고수를 좋아해요. 팽이버섯.
와, 저 추가한 게 고수랑 고기밖에 없는데 양이 진짜 많아요. 맞아. 이것도 시켰어요. 납작당면. 고기야. 와, 고기 많네, 밑에.
쫀득쫀득거려. 너무 배고픈 상태에서 먹어서 금방 배가 차는 것 같아요. 와, 근데 여기 양 진짜 많다. 맛있어. 잘 먹었습니다. 제가 배가 너무 불러요. 너무 빈속에 먹어서 배가 금방 차는 것 같아요. 오랜만에 방송 키면서도 제가 먹고 싶은 거 <laughs> 먹어서 행복했어요. 여러분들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.